안녕.
재밌어요.
왕궁 있어요? 여기도 괜찮나요?
그니까 말이야. 더워요, 더워. 태국 왕궁이에요. 왕궁에 들어왔어요. 안녕, 둘리. 왕궁에 왔어요. 아, 안녕. 태국이에요. 태국 왕궁.
왕궁 다 봤어요.
네.
아니, 왕궁 아니에요. 에메랄드 사원 다 봤어요.
에메랄드 사원 다 봤어요.
그 다음 왕궁 갈 거예요.
네.
<laughs>
아, 또 왕국 가요? 또 왕국 간대.
또 왕궁 있어요.
또 왕궁이 있대요.
여기 사원이에요.
여긴 사원이래요, 사원.
에메랄드.
에메랄드 사원. 에메랄드 예뻐요. 다 골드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좀 긁어서 가져가요. <laughs> 안녕, 안녕.
초록색, 초록색.
초록색, 초록색. 더워요. 너무 덥다. 여기 사원이에요. 에메랄드 사원. 어지럽죠? 댓글이 잘 안 보이네. 나는 왜 안 데려감? 비행기 끊어서 오시기 바랍니다.
가운데 꼭대기.
여기, 여기. 왕궁, 왕궁.
전체가 다 보석이라는
여기 다 보석이래요. 여기 다 보석.
다이아몬드.
왕궁 보석.
아, 루비 사파이어.
루비, 루비. 루비 사파이어. 루비, 루비. 한국보다 2시간, 네, 맞아요. 한국보다 2시간 느려요. 아, 느린가? 빠른가? 느리다. 우와, 이거 무슨 음식도 있어. 무슨 음식도 있어. 네, 청기가 있으니 같이 가지 왜 혼자 갔어? 아, 가족들이랑 왔어요, 여러분? 아, 더워요. 왕궁으로 또 간대요. 옷 갈아입고 다른 거 찍어야 돼요. 그래서 끊어야 돼요. 바이바이.